아, 녹화를 시작하고요. 스쿼드 누나와 함께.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스카이프 뭐지? 디스코드를 꺼야 되잖아.
아, 그렇네.
아, 무식한 무엇?
아, 그렇네. 그럼 어떡함?
몰라. 일단 해봐. Hello.
Hello.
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니하오마.
아, 니하오마.
<laughs>
어, 목소리 졸라 좋아.
동굴이다, 동굴.
아, 그러세요?
동굴.
왜 2번은 말이 없지?
저 고라니니까 좀 부탁드립니다.
고라니가 뭐예요?
놀라서 팔딱팔딱 뛰어다녀요.
<laughs>
하하.
뭐야?
저 차에도 한 10번 치워 죽었고요.
와우.
하하. 우리 어디 가요?
아, 금방 일본 분 3번 만나가지고 따라갔다가 치킨 먹어봤어요.
오.
우와.
님도 잘하나 보네.
아니요, 전 따라갔다니까요. 힐했어요. 뒤따라가서요. 총 맞으면 가서 힐해주고 힐해주고 힐해주고. 마지막에 총알바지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나도 해야지 그렇게.
아니 목소리 너무 좋네요.
생겼네.
아, 고맙습니다.
강남 가죠, 강남.
어디 가요?
강남.
예.
예.
예. 왠지 BJ 할 것 같다, 목소리가.
아닙니다. 나이가 있어서요.
<laughs> 나이 몇 살이에요?
결혼 한 판이 넘어요.
어머.
우와.
거기에 한 판하고 두 줄이 또 들어가요.
어머. 형.
아저씨, 아저씨.
어, 아저씨라니.
아재 맞아요.
아저씨 아니?
님 <laughs> 9일 아님?
저요?
예.
저 2000년생인데요?
개소리 하고 있네 또. 아유.
저한테 반말하세요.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
예, 저 석궁.
이따 저 후라이팬에 좀 때리세요.
<laughs>
그래야겠어요.
네, 이제 후라이팬 주스면 드릴게요.
저기요?
프라이팬에서 지금 연륜이 느껴져. 뭐야 이 새끼. 살려주세요.
어딨어요?
여기 한 명 있어요. 근데 총이 없네.
저도 총 없거든요. 몸빵 할까요?
저 총 있어요.
총이 없어요.
저 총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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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옆 창고, 옆 창고, 옆 창고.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근데 가방이 3렙이라.
누구 소리야 이거?
좀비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컨테이너 들어갔다. S200으로 2명.
확인.
근데 총이 없어요 쟤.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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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노컨. 아닌가?
이거 증폭이 너무 심한데 레드이님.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안 보이네?
가방 3렙짜리야. 가방.
알았어요. 한 명 기절.
나이스.
우와.
저기 킬 뺏어 먹지 말라 하지 말고요.
저한테 반말하세요?
아,
Nice! M4.
Nice.
제가 M4 값을 하겠습니다, 형님.
우와.
형님?
조용해요.
네.
<laughs> 다른 놈 어딨지?
3렙 아니던데. 누구지? 어디 갔지?
이쪽은 없어요. 제 쪽은.
쏜다.
사운드.
확인. 한 대.
어디? 저기 있다. 녹화, 녹화.
녹화, 녹화. 기절. 아, 저기요. 저 쏘지 마세요. 아, <laughs> 저기요. <laughs> 님들 좀 양심이. 아휴.
나 1번님 따라다녀야지.
갑자기?
1번님 따라다니까 치킨 먹어도 돼.
그래요. 또 7탄 좀 많이 주워주세요.
7탄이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 홀로그램 있고요. 대용량 탄창 있는데 퀵드로 탄창 AR 거.
저 홀로그램 좀.
예, 홀로그램 이거 대용량 탄창.
이거 퀵 들어온대요?
퀵드로 필요 없어요?
예.
예.
나 후라이팬 있어.
어머, 무서워라.
후라이팬.
여기 7탄 하나 챙겼어요. 15발.
네, 감사합니다.
어디 있어요?
네?
아, 드릴게요.
아, 좀 이따, 좀 이따. 파밍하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충신이 2명으로 늘었다.
아, 전 원래 제 구급상자까지 다 드려요. 어차피 다 뺏겨요, 남들한테. 잘하시는 분 다 드려요.
충성.
위에 잘 뛰어다니시네. 밑에 난 땅거지라서요. 땅에서 너무 웃겨요.
<laughs>
위에 나는 분들이 있어서.
쏜다. 쏘아요, 쏘아, 쏘아, 쏘아.
근데 우리 쏘는 건가?
우리 쐈어요. 나 쐈어, 나 쐈어.
어, 멀다 근데.
멀어요, 많이? 안 먼 것 같은데?
첨탑인가?
이게 뭐야?
차 소리. 뭐야?
어.
우리 친구.
누구야?
안 돼!
4번, 4번, 4번.
2번님.
2번인데?
한 명 기절. 차 탄 새끼.
빨리 나가요.
아, 저 총알, 잠깐만요. 총알. 몇 시 방향이죠?
저 쏘고 있어요, 또. 친구들이네, 아까 걔 죽인 애들.
복수하러 왔나 본데요?
예, 근데 죽었어요.
걔 바로 위에서 죽은, 어디에요? 컨테이너에서 죽은 거예요?
예.
우와.
같이 가.
왜 반말해요? <laughs>
<laughs> 옆에서.
님 저 알아요?
이 차 박살내요?
안, 아니요,
터트려버릴까요?
아, 우리 탈 수도 있잖아.
냅둬봐요. 냅둬봐요, 냅둬봐요. 여기 있다. 확인.
어디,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창고에 있나요?
예, 여기 컨테이너요.
컨테이너 있어요?
아, 못 맞췄다.
어, 떨려.
아씨, 안 맞네. 창고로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다. 못 맞췄어요. 아, 저기요, 좀 쏘실래요, 총 좀?
예!
<laughs> 아니, 저기 말고, 님 말고.
알겠습니다.
아이고.
님 맞음.
3번님, 어디 갔어? 3번님.
와, 진짜.
아니, 샷건님.
아휴, 조용해요.
샷건님.
나가.
샷건님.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나갔다, 나.
아니야, 나 알아.
조용히 나왔어.
알았어. 아, 저 사람 재밌는데.
하.